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과 삶의 목표, 실패를 대하는 자세, 그리고 위대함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제 인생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역대 최고의 농구 선수가 되겠다. 이 목표를 저는 열세 살에 이미 분명하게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다른 모든 것은 저희 삶에서 우선순위에서 밀려났습니다. 오로지 농구에 집중하였고 저를 성장시키는 것만이 중요하였습니다. 여러분, 목표가 분명하다면 불필요한 것들을 걱정할 시간이 없습니다. 성공으로 가는 길에서 중요한 것은 끝까지 밀고 나가는 힘, 즉 끈기입니다. 실패는 배움의 기회입니다. 어린 시절 저는 여름 내내 경기를 뛰었지만 단 한 점도 넣지 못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유투 하나, 쉬운 레이업 하나도 넣지 못한 것이죠. 너무 속상해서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아버지가 저를 안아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영 점을 넣든 예순 점을 넣든 나는 너를 똑같이 사랑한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실패해도 괜찮다는 것. 실패가 두렵지 않다면 우리는 더 멀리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저 실패를 받아들이는 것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나는 예순 점을 넣을 것이다. 그 결심 하나로 저는 미친 듯이 연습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여러분, 실패를 겪는다고 주저하지 마십시오. 실패는 더 나아지기 위한 과정이며 그 안에서 배울 것이 반드시 있습니다. 장기적인 목표와 기본기의 중요성. 저는 항상 장기적인 시각을 가졌습니다. 짧은 기간 안에 기적 같은 성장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첫 육 개월 동안은 슛 연습에만 집중하였습니다. 그 다음 육 개월은 자신만의 슛을 만드는 법을 익혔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단계를 밟아갔고 결국 이 년 후에는 코트에서 누구보다 압도적인 선수가 될 수 있었습니다. 많은 선수들은 신체 능력에 의존하지만 저는 기본기와 경기 이해도를 쌓는 데 집중하였습니다. 여러분, 기본기가 탄탄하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경쟁력을 갖추게 됩니다. 끊임없는 배움과 노력. 저는 농구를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배움의 장으로 보았습니다. 세상은 거대한 도서관이다. 농구를 더 잘하기 위해 저는 책을 읽고 위대한 선수들의 경기를 분석하고 모든 대화 속에서도 배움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한 가지 결심을 하였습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경쟁자를 반드시 넘어설 것이다. 열세 살 때 제 랭킹은 오십칠 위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 위부터 오십육 위까지 모든 선수의 이름을 적어 킬 리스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경기장에서 그들을 하나씩 쓰러뜨릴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목표를 이루고 싶다면 반드시 철저한 계획과 집중적인 노력이 따라야 합니다. 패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저는 패배하는 것이 흥미롭다고 생각합니다. 패배 속에서만 자신이 무엇을 보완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경기에서 실수를 했을 때 저는 그것을 다시 보고 분석하며 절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여러분, 실패를 직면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패배가 두려워서 외면하지 마십시오. 패배를 직시하고 철저히 분석한 후 다음에는 더 강해지십시오. 위대함 greatness란, 저는 여러분께 위대함이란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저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위대함이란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것이다. 위대한 사람은 다음 세대에 영향을 주고 또 다른 위대한 인재를 만들어내는 사람입니다. 제가 은퇴한 후에도 많은 젊은 선수들이 저의 플레이와 태도를 보며 동기부여를 얻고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 성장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것입니다. 맺은 말, 저는 단순한 농구 선수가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저 몇 개의 우승 반지를 얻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 인생의 발자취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목표가 있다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기본기에 충실하십시오. 배움에 대한 끝없는 열정을 가지십시오. 위대함을 혼자만의 것으로 두지 마십시오. 중간에서 쉬지 말고 끝에서 쉬어라. 이 말처럼 여러분의 꿈을 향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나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